안녕하십니까. 똑티비 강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무덥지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폭염주의보가 음, 문자로, 재난 문자로 몇 번 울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바로 오늘이 그런 날이었습니다. 음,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그 당시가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저는 처음에 음, 고정형 음, 핸드폰 거치대 하나와 어, 그거를 고정해 놓고 제가 서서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이란 의미는 참 거창한 거지만 그러나 어쨌건 방송이니까요. 이것도. 그때는 음, 제가 얼굴을 아주 조금 보이게 했습니다. 왜냐면 그것이 더 음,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못생긴 얼굴을 보여드리지 않기 위해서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 그것도 하나의 컨셉이라면 컨셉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세로로 찍어서 화면이 너무 작게 나오고 형편없는 그 방송을 무려 사천삼백여 분이 봐주셨다는 사실이 저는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유튜브의 위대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말은, 드리고 싶은 말은, 음, 이렇게 구독자가 이백십오 명이 되면서 과거에 처음 저는 이 시작한 목적이 어, 있었습니다. 늘, 음, 말씀드리지만 저는 드 호그백 마을, 네덜란드의 치매 마을입니다. 그 마을을 알고 난 이후 전 정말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자리를 정하고 아마 여기가 꼭 그런 위치여서 시작을 했습니다. 송정지구 아파트가, 음, 약 뭐 개인 세대까지 하면은 사천 세대 정도가 입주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앞에 저희 건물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딱 최적이다 생각을 했지만 어, 그런 일을 하기까지는 저의 힘으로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면서 제가 공정하고 또 청렴하며 또 정직한 기관 운영을 하면 음, 많은 사람들이 미래의 노후에 대한 음, 걱정과 또 계획과 그리고 어떤 서로가 음, 아껴주고 후원해서 하나의 목적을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거를 광고를 수입이 있게 된다고 해서, 어, 천 명의 구독자와 사천 시간의 시청 시간을 기록하면 이제 광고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광고 수익이 나지 않겠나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주변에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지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그 광고가 짜증이 난다고 합니다. 맥이 끊기고 해서. 근데 그런 목적을 두고 제가 계속 이거를 해서 구독자도 늘고 시청시간도 늘고 그래서 저도 통장에 돈이 들어오고 그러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음, 구독자 수는 늘기가 정말 어렵고 또 시청시간도 처음엔 저도 시청 몇 번 했지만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싶어 요즘은 제가 모니터링 차원에서 가끔씩 보는 거 이외에는 어, 제가 시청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나 또 간간히 상담을 요청하는 분들의 그 도움이 되고자 또 전화 상담도 해드리고 또 제가 다다음 주쯤에는 저기 충남 보령이라는 곳으로 아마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약속, 약속을 잡았습니다. 음, 근데 음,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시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어, 저희 센터에 그런 좋은 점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어, 우리의 단점도 보여지겠구나 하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 단점이 보여진다면 전 물론 고칠 생각이 있습니다. 용기 있습니다. 음, 그러나 또, 어, 다른 시각으로 보면 혹시라도, 음, 정말 요즘은 개인이, 어, 똑똑한 세상이어서 개인의 생각으로, 어, 저희에게, 어, 그런 단점들을, 어, 그게 오히려, 어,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단점이 되어서 또한 그 이상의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쩌나 하는 것도 있지만 그거나 그러나 그런 것은 다, 음, 유튜브를 하면서, 음, 올 수 있는, 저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 실수할 수도 있고 또 잘못된, 어, 얘기를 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음, 첫 번째로 말을 조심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유튜브는 굉장한 부담감을 주지만 제가 처음에 어, 무조건 시작했습니다. 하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무조건 올리고 또 모니터링하고 또 편집도 없이 그렇게 올렸던 것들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정말 너무나도 한편으로는 부끄럽고 또 한편으로는 쑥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아, 이러한 시간이 있었으니 내가 다시 한번 그 처음에 음, 올렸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더 찍어서 올려볼까 하는 생각도 들지, 들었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그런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이제는 제가 확장을 하는 의미에서 저희 그 가족과 함께 어, 사회복지사 시설장님과 함께 이제 음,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음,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어, 분명 어, 구독자를 억지로는 늘릴 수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서두르지 않고 또 보완해 가면서 노력해 가면 결국은 그때가 저에게도 오지 말라고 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리고 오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없겠죠? 저는 노력할 거고요. 또 용기를 잃지 않을 거고요. 또 항상 음, 어머님, 부모님 이곳에 믿고 음, 보내주시면 열심히 성의껏 가족처럼 잘 모시겠습니다. 좋아지는 변화가 눈에 보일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천 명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